철사가 사십팔 센티미터가 있습니다. 전체. 그때 가로와 세로의 길이 비가 일 대 삼인 직사각형. 그러면 직사각형이 있다라고 해서 가로와 세로 직사각형이 이런 식으로 있다 이 말이겠지. 그럼 그때 가로와 세로가 몇 대 몇이라고?
일 대
일 대 삼이라고. 그럼 가로를 x라고 정한다면 세로는 뭐겠어요?
삼.
그렇지. 이렇게 두는 게 기본이다라는 뜻이에요. 근데 길이가 사십팔이라는 뜻이기 때문에 둘레가 뭐겠어? 그럼 사십팔이다 이 말일 거 아니야. 그럼 둘레는 가로 세로 더해서 두 배 하면 되니까 팔 엑스가 둘레라는 뜻이겠지. 그게 철사의 길이들이겠죠. 그러니까 이게 사십팔이 될 수밖에 없으니까 x는 육이 되는 거라. 그러면 가로 길이가 육이면 세로 길이는 십팔이 된다는 뜻이겠고, 그때 넓이를 구하라 했으니까 육과 십팔을 곱해서 백팔입니다.